네. 저는 영어교육과 지금 십칠 학번.
십오 학번?
십칠 학번 삼 학년 오수빈이야. 그런 말 제일 많이 듣거든요. 영어 교육과 학생이라고 하면 어, 영어 잘하겠다.
오, 그러면 외국에 가면 외국인들이랑 대화도 할 수 있고 뭐 그러면 항상 주변에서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. 그러면 너는 영화 볼 때 자막 없이 보겠네?
그 질문에 항상 하는 대답이 영어 정말 못한다.
영어는 좋아하지만 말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자신감도 없고 힘들고 이래서
듣기를 못해요. 유난히 듣기가 더 어렵더라고요.
영어를 십오 년 넘게 배우고 있는데 내가 영어를 알지만 이거는 껍데기만 아는 거구나. 속이 꽉 차 있지 않고 겉으로만 나는 영어를 하는구나. 에이비씨디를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거를 지금 내가 스물다섯 살인데 내가 지금 이걸 발음을 한다고 처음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모두 다 그랬겠지만 일단 너무 부끄러웠어요.
처음엔 정말 어렵고 쑥스럽고 이랬는데
제 모습을 이렇게 공유하고 한다는 게 맨 처음엔 부끄러웠는데
꾸준히 하루하루 맨날 맨날 올리다 보니까 처음보다는 어려움도 느끼지 않았고
이제 거기서 발음 교정을 또 해주고 입 모양부터 혀의 위치까지 다 차이를 보니까 영국, 미국의 영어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나는 한국의 영어를 가지고 나는 영어를 파닉스를 다 배웠다. 무시할 그런 게 아니구나. 나는 잘못된 걸 배웠구나.
제일 중요한 건 제가 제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아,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거 해야겠는데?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제가 여기 오는 길에도 버스에서 들으면서 문제를 풀면서 왔거든요. 이어폰을 끼고. 근데 문제가 이제 슬슬 좀 풀리는 거예요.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. 발음 차이가. 진짜 대, 뭐가 되는구나. 내가 지금 뭐고, 내가 뭐 허투루 한 게 아니구나. 여태까지 한 게. 그래서 저도 모르게 들으면서 혼자 피식피식 하면서 풀었거든요. 왜 틀렸지 내가 이거를? 어, 이거 이건데? 이러면서. 분명히 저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더 열심히 해서 더 성장한 제 모습도 너무 기대되고
저도 길 줄 알았는데 변화가 되는 시점이 아, 점점 자신감을 얻고 잘 하고 있구나.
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그렇기 때문에 전 성장, 전 제가 너무 성장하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.
저희 부모님께 그리고 저희 동생에게 영어를 알려줘서 제가 영어를 하는 모습을 보고 우와 이러는 게 아니라 좀 같이 하고 어디 외국에 가서도 같이 대화를 하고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